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laughs> 네, 예, 네, 이진아 선배님하고 저하고 지금 합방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영광입니다. 어떻게 같이 해가지고. 네네.
유튜브 합방을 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합방을, 네. 세계 최초죠, 이거.
세계 최초.
네네. 네.
<laughs> 예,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이제 분당 차병원 인데 암센터 명의분들을 하나하나 이제 만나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더 기대가 돼요.
그래서 또 여성한테만 있는 암, 또 주제죠.
예, 예, 여성암, 여성암들 있는데 저도 사실 좀 제 자궁에 대해서 항상 걱정을 하면서도 잘 모르는 게 많았거든요.
여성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뭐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난소암 이런 것들 많이들 궁금해하실 건데요.
네네. 네. 아, 우리 시작하기 전에 해야죠.
네, 아, 맞다, 맞다. 네.
자, 빈둥이 여러분.
<laughs>
자, 시작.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아, 네.
눌러주세요. 자, 오늘 함께 눌러주실 분들 <laughs> 모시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분당차병원 부인암센터 정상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 선생님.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부인암센터의 주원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여성이라면 정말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걱정이 드는데 유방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몽우리 같은 거를 만져서 알 수가 있는데 부인암은 겉으로 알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부인암은 자궁과 난소를 포함한 여성 생식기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을 말을 하는데, 자궁의 같은 경우는 위치에 따라서 두 종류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네.
흔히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자궁암, 자궁암 하는 것들은 자궁경부에서 발생을 하는 자궁경부암인데, 현재는 저희 산부인과 삼 대 암 중에서는 가장 많습니다.
음.
그
어.
아.
다음에 발생하는 암이 자궁내막암인데, 자궁내막암이 최근에는 그 발생 빈도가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어서 저희 의료진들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암입니다.
음. 음.
그리고 난소에서 발생하는 난소암 같은 경우 오 년 생존율이 이 세 가지 암 중에서 이십 퍼센트를 밑도는 매우 치명적인
헉,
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섭다.
무섭네.
예.
우리가 췌장암 같은 경우는 이제 십 퍼센트 뭐 생존인데 난소암도 못지않게 낫는 암인데요.
네. 어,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난소암이 굉장히 이렇게 아프다고 그래야 되나?
이야, 네네.
고통스러운 암이라고 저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여성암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런데 또 부인암이라고 또 하셔가지고 이 부인암은 이제 결혼한 사람한테 생기는 암을 말하는 건지 이렇게 일반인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laughs>
어. 어, 결혼한 사람만 걸리는 건지. 예.
네.
좀 엉뚱한 질문 죄송합니다.
네.
네네.
어, 여성암은 일반적으로 여성한테 생길 수 있는 모든 암을 말하고요.
음, 모든 암?
아,
네.
네.
이 부인암은 그 중에서 이제 여성 생식기,
네네.
음.
여자들만 걸릴 수 있는 암을 이제 따로 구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아, 네.
거기에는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난소암이 대표적이겠고요. 그
네네.
음.
외에도 드물지만 나팔관에 생기는 난관암, 또 원발성 복막암 같은 암들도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어, 저같이 결혼한 부인들만 걸리는 암이 아니라 <laughs> 예, 예, 결혼 안 했어도 여성 생식기 쪽에 생길 수 있는 암을 총칭해서 부인암이라고 한다.
많구나. 네네. <laughs> 네네. 아, 네네.
근데 부인암이라는 게 어떻게 뭐 저, 증상이 배가 아플까요? 어떤 증상이 있나요?
부인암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은 실제적으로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자궁에 발생하는 암의 경우에 있어서는 출혈이 있을 수 있지만 난소에서 암이 출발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특별한 초기 증상이 없고 뚜렷한 변화가 없어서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암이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 있어서는 환자들이 굉장히 생존율을 낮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최근에는 이천 년대 이후로는 암 발생률이 굉장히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젊은 여성에서 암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네네.
음.
만큼 젊은 여성, 특히 미혼 여성들도 산부인과에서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검진을 하기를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여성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남자분들과 다르게 생리라고 하는 그런 특수한 생리 현상이 있기 때문에
네네.
음.
생리 기간의 변화라든지 생리양의 변화라든지 생리통의 변화 같은 그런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반드시 산부인과를 찾게 된다면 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네. 근데 그 난소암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아파요, 내가. 그러면 많이 늦은 건가요?
네, 난소암은 사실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픈 증상이 있거나 대개는 이 배가 불룩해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혹이 커져서 그런 경우도 있고 복수가 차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런 경우에는 배, 배 안에 이렇게 전이가 일어나 있는 그런 굉장히 진행된 경우라서 굉장히 좀 치료가 어려울 수 있겠죠.
아. 음. 음. 그럼 초음파 검사 같은 거를 자주 좀 해야겠네요.
네, 물론입니다.
정기적으로. 예.
하지만 이 병은 갑자기 이렇게 증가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음.
음.
예, 정기적으로 초음파를 본다 하더라도 조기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면이 많다고 해요.
음. 어.
아, 참 이게 안타까운 게 위암도 사실은 초기에 예방할 수 있는 내시경 검사가 있고 대장암도 초기에 검사할 수 있고 또 간암 같은 경우도 초음파 통해서 초기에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사마다도 조기 검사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자궁경부암, 또 부인암 세 가지로 나눠서 자궁내막암, 또 난소암, 이 각각에 대해서 신경 써야 되니까 젊은 사람, 특히 여성분들은 이제 산부인과 가기를 굉장히 꺼려지기도 하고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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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음. 네. 내막암, 난소암. 음. 저희, 저 죄송한데 구력 의자라고 하- 하거든요.
네.
그 검사 받을 때 좀
아, 그래요? 네, 구력의자.
아.
힘들다고 검사 받는
세상에 얼마나
맞아요.
게.
그래, 그런 또 그런 경우가 많고 해서 나 잘 몰라요, 사실은.
예. 어, 예. 잘 모르실 거예요, 선생님. <laughs> 네.
자, 이런 건강검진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한 번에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한 번에 어, 다 자궁에 있는 건데.
네, 어떻습니까, 교수님?
예. 네.
그래서 다행히 이 세 가지 암 중에서 자궁경부암과 자궁내막암은 조기 진단이 가능하대요.
가능해요? 예.
네.
특히 이제 자궁경부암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십 세 이상 여성들은 누구나 예, 무료로 건강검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년마다.
아.
그래서 사실 뭐 미혼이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산부인과에 가기 싫어, 꺼려하는 여성들의 경우에는 좀 조기 진단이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예, 젊은 나이의 자궁경부암이 진단된 경우를 저희가 종, 종종 만나게 됩니다.
네네.
하지만 이제 이 년 간격으로 이렇게 꾸준히 검진을 한다면은 절대 자궁경부암을 놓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음. 없어요. 예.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하게 되는데, 물론 한 번 검사만으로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사법은 아닙니다.
음. 예.
다행스러운 거는 자궁경부암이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음.
처음 이 발병 단계로부터 암으로 진행하는 데는 짧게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세월이 걸린다고 해요.
음. 아.
음.
그러면은 이 년에 한 번씩 검진을 한다면 거의 대부분은 예, 진단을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음.
음.
자궁경부암은 초기에 발견하기만 한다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예, 자, 네, 착한 암이라고 할 수
네. 아, 일찍만 한다면? 예.
어, 그것도
있겠습니다.
네.
착한 암.
네.
와.
네. 또 자궁내막암의 경우에도요. 어, 대개는 아까 정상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자궁, 어, 부정출혈 이런 걸로도 진단을 할 수 있는데, 대개 이제 산부인과에 가게 되면은 이제 질초음파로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예, 내막이 이렇게 두꺼워져 있거나 아니면은 내막 안에 용종 같은 그런 혹들이 이제 발견되는 경우가 있죠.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아주 쉬운 방법으로 조직 검사를 할 수 있어서 이것도 역시 조기 진단을 할 수가 있고 완치율이 굉장히 높은 병입니다.
음.
음.
다만 이제 난소암의 경우에는 비교적 좀 진단하기가 어려워요. 물론 이제 초음파를 보면 이 난소에 이제 혹이 먼저 보이겠죠.
음. 음.
예, 일반적인 혹 모양하고 암의 모양은 좀 다릅니다.
네네.
달라요.
음.
초음파로 보면.
네네.
그래서 일반적인 혹은 그냥 안에 물만 들어있거나 이렇게 좀 깨끗하게 보이는, 네.
음. 아, 물혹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암의 경우에는 이 물혹 안에 이런 살 덩어리가 있는 경우도 있고, 방이 하나로 되어 있지 않고 여러 개의 방으로 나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저희가 보통 이제 씨티 검사를 이제 하게 되죠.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저희가 혈액으로 하는 난소암 위험도 종양 표지자 검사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진단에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가족 중에 난소암이나 유방암에 걸렸던 그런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미리 유전자 검사로 내가 혹시 그런 유전자를 물려받았는지를 검사를 할
네네.
미리 알 수 있어요?
수가 있대요. 네. 여기 이제 비알씨에이라고 하는
음.
네.
그런 유방암 유전자인데요. 이 유전자를 돌연변이를 갖고 있는 여성의 경우에는 유방암이나 난소암에 걸릴 확률이 일반 여성에 비해서 상당히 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도 조기 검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이거 받아보고 싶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미리 예견할 수 있다는 게 참 놀랍고요.
네네.
근데 자궁경부암의 발병률이 가장 높잖아요.
네네.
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자궁경부암은 대표 증상으로서 성교 후 질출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성교 후에 출혈이 된다라면 아, 좀 이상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병원을 내원을 하셔야 되는데, 약간 묻어나는 정도로 처음에는 지-, 할 수가 있는데 암이
음. 음. 네네.
음.
진행이 되면서 크기가 증가를 하다 보면은 출혈량이 너무 많아지면서 빈혈이 발생을 하는 상황들도 있을 수
음. 빈혈? 어.
빈혈까지요?
있습니다.
예.
와.
네, 또 병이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은 암 종양 자체가 괴사가 되면서 악취가 나거나 분비물이 뭐 수시로 쏟아진다거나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음.
그 정도를 넘어서서 병이 이제 골반 깊숙이에서 계속 퍼져나간다거나 주변 장기인 직장이나 방광 등을 뚫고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심각한 골반통이 발생을 하게 되고 혈뇨라든지 혈변 같은 증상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따라서 이러한 증상이 발생을 했거나 아니면은 국가에서 시행하는 검진을 통해서 아, 암이 의심이 된다라고 해서 조직검사를 통해 자궁경부암을 확진을 받게 되면 일단 병기를 설정을 하기 위한 영상학적 검사라든지 다각도의 검진을 저희가 시행을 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치료 방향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음.
이렇게 뒤늦게 발견되는 환자 좀 많습니까?
음.
어떻습니까? 네.
최근에는 그 환자들이 병원 접근성이 굉장히 높고
예.
음, 음,
검진을 열심히 하고 또 자궁경부암 자체가 암이 되기 이전인 전암 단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음.
음.
검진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병원을
음.
네네.
찾게 되면 병기를 설정을 해서 주로 초기 단계인 일 기부터 이 기 초 정도까지는 우선적으로 수술적 요법을 고려를 하게
네네.
음. 예.
되고 그 이상을 넘어선 병기에서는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고려를 해야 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해봤더니 뭐 암세포는 아닌데 이상세포 생겼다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이상세포. 네.
근데 이상세포는 암세포가 아닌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암세포는 아니지만 이게 나중에 암세포로 발전할 수 있는 성질을 갖고 있다는 이제 뜻이 되겠죠.
아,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세포를 발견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자궁경부 세포 검사의 목적이에요.
음. 아, 미리 하려고?
예, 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자궁경부의 이형성증이라고 어려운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데 쉽게 생각해서 암하고 정상의 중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음,
그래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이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바이러스이거든요.
음, 맞아요.
그 이, 네,
어.
네네.
인유두종 바이러스 에이치피브이라는 바이러스인데, 바이러스가 이제 우리 세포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세포의 모양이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음.
그래서 자궁경부 세포를 현미경으로 관찰하면은 원래 세포보다 크기가 좀 작아지고,
예.
음,
그리고 또 핵 주변에 하얗게 달무리 같은 게 뜨이는 그런 소견이 발견되면은 보고를 하게 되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세포를 발견했을 때 한 세 단계 정도로 나눠요. 경증, 중등도, 중증 이렇게 나눠서, 예,
음. 음, 음.
음,
경증, 아주 초기의 경우에는 치료를 하지 않아도 한 이 년 정도 저희가 관찰을 했을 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자연치유의 가능성이
음,
어, 진짜요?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추적 검사만 하는 거죠.
음,
네.
근데 이제 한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는 실제로 이게 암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암으로 발전하기 전에 고등급 이 상피내 병변이라고 하는 세포 모양이 더 이상하게 바뀌게 되는데요.
음.
그때는 치료가 필요해요.
예.
대신에 그 자궁 경부만, 그 입구만 요렇게 치료를 하면은 어, 암으로 발전하기 전에 예, 예방을 할 수도 있고 또 자궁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법이 되겠죠.
경부만, 아. 음.
아까 우리 주 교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이 자궁경부암, 자궁암은 바이러스로.
코로나만 바이러스가 아니구나. 네.
그럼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는 어떻게 예방하면, 우리 코로나도 우리 백신 맞지 않습니까?
백신 맞잖아요.
그래서 자궁경부암도 백신을, 네.
음. 저도 저, 자궁경부암 백신 맞았어요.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그래서 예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교수님, 그 정상 교수님, 백신도 그, 근데 종류가 요즘 많지 않습니까?
어, 바이러스니까. 음.
네. 어떤 거 선택해야 되나요?
백신이 그 도입이 된 지가 이제 십 년 이상이 지난 상황인 거고, 조수빈 아나운서와 마찬가지로 저도 아주 초창기에 백신을 예, 맞았던 사람입니다.
네. 네. 아, 네.
백신을 알기 위해서는 아까 조, 주원덕 교수님 말씀을 하셨지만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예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감기 바이러스, 간염 바이러스와 같은 바이러스의 일종으로서 우리가 생식기 사마귀를 일으킨다거나 더 문제가 되는 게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음.
그러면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감염은 과연 얼마나 되느냐라고 했을
음, 네.
음.
때 우리가 성생활을 활발히 하고 있는 연령대 남성과 여성에 있어서는 일생 동안 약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이 한 번쯤은 감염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와, 엄청나네.
하지만 여기서 <laughs> 놀라실 필요는 없는 게 주 교수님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 사람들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면역력으로서 그 바이러스가 일, 이 년 내에 자연 소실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아.
여기서 소실이 되지 않고 계속해서 뭐 오 년, 이십 년을 끌게 되면은 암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뭐 환자들이 병원에 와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내가 무엇을 잘못을 했느냐.
그러니까 저는
<laughs>
뭐 <laughs> 네.
이게 뭐 성병이라고 알, 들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뭐 브로드한 개념에서 보면
성병이다. 예. 네.
어,
그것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게
어.
네네.
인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바이러스에
음.
네.
전염되는 거니까.
그 바이러스는 뭐 꼭 뭐 사람에서 전염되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의 어떤 면역이 저하돼서 전염되는 경우도 있지
그러니까는
아.
않습니까?
이제 바이러스가 침투가 됐을 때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들
음.
음.
같은 경우는 소멸되는 확률이 이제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암의 위험이 높기는 하지만, 여튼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감염은 약 많게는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일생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그 문제로 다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환자들이 왔을 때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라고 할 때 이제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흡연 여부인데요. 네. 흡연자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서 이게 없어지지 않고 암으로 발전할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대요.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이제 감염돼 갖고 왔을 때 만약에 흡연을 하고 있다.
음. 네네.
그럼 꼭 금연을 하라고 강조를 합니다.
음.
그건 뭔가 이과, 사과, 뭐 구과 뭐 이러던데.
어, 맞아.
을지로 이과 뭐.
네.
<laughs>
어쨌든 그,
<laughs>
남자는 맞아도 됩니까?
오, 저도 맞았어요.
남자도요?
네. 조세호 씨 씨에프 혹시 못 보셨어요?